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영어 공부하다가 교과서에 나오는 표현이랑 실제 원어민들이 쓰는 말이랑 너무 달라서 당황한 적 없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살아있는 영어, 교과서엔 절대 없는 진짜 슬랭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NPC부터 RIZZ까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분명 사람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뭐랄까, 꼭 로봇이랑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 바로 이 느낌이 오늘 우리가 처음으로 다룰 단어의 핵심입니다.
네, 바로 그게 요즘 밈으로 쓰이는 NPC라는 건데요. 이 단어 사실 한국 커뮤니티에서도 심심찮게 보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으로 아주 딱입니다.
NPC, 이게 뭐의 약자냐면 Non-Player Character거든요. 그러니까 게임 속에 있는 캐릭터인데 우리가 직접 조종하는 플레이어 캐릭터가 아닌 애들이요. 예를 들면 뭐 마을 상인이나 맨날 똑같은 길만 왔다 갔다 하는 경비병처럼요. 딱 정해진 역할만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 부분이에요. 원래 게임에서는 그냥 아시죠? 미리 짜인 대사만 읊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게 인터넷 밈으로 넘어오면서 의미가 확 바뀐 거예요. 마치 자기 생각은 하나도 없고 그냥 기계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로 쓰이게 된 거죠. 엄청난 변화죠? 그래서 만약에 누가 대화하는데 자꾸 똑같은 말만 하거나 좀 맥락에 안 맞는 반응을 보이잖아요. 그럴 때 He's like an NPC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와, 쟤 완전 로봇 같네. 아니면 진짜 말이 안 통한다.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정확해요.
자, 이렇게 NPC가 게임에서 현실로 넘어온 것처럼 게임에서 시작된 다른 필수 슬랭들도 한번 쭉 알아볼까요? 같이 level up 한번 해보시죠.
첫 번째는 바로 OP. 이건 overpowered의 줄임말인데요. 말 그대로 너무 강해서 이건 뭐 거의 게임 밸런스를 파괴하는 수준일 때 쓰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사기캐랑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저 캐릭터 너무 OP야 이렇게도 쓰지만 일상에서도 와, 이번에 나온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 진짜 OP네 이런 식으로 뭔가 압도적으로 좋을 때 쓸 수 있는 만능 칭찬이 됐습니다.
다음은 GG입니다. Good game의 약자인 건 다들 아시죠? 원래는 게임 끝나고 수고했다 이런 스포츠맨십의 표현이었는데 지금은 의미가 엄청 넓어졌어요. 그냥 대화 끝낼 때 GG, 내일 봐 이렇게 가볍게 쓰기도 하고 반대로 아, 오늘 시험은 GG 쳤네 처럼 뭔가 망했다, 포기했다는 뜻으로도 쓰여요. 정말 재밌죠?
그리고 AFK. 이건 away from keyboard, 키보드에서 떨어져 있다는 뜻이죠. 정말 실용적인 말이에요. 게임할 때는 물론이고 요즘엔 재택근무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슬랙이나 팀즈 같은 메신저에 "저 점심 먹고 올게요, AFK" 이렇게 남기면 잠시 자리 비움이라는 뜻으로 완벽하게 통합니다. 완전 필수 표현이죠.
자, 그럼 다음 레벨로 가볼까요? 이제 게임의 세계를 넘어서 소셜 미디어나 우리 일상 채팅에서 매일같이 쓰이는 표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RL, 이건 in real life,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이라는 뜻이에요. 온라인 세상이랑 현실 세계를 구분할 때 쓰는 말이죠. SNS에서는 완전 인싸 같은데 IRL에서는 조용하네? 이런 식으로 온라인에서의 모습이랑 실제 모습을 비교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다음은 IKR, I know right의 줄임말인데요. 이건 그냥 응, 맞아 이 정도가 아니에요. 뉘앙스가 훨씬 강해요. 와, 내 말이 그 말이야. 미쳤다, 완전 공감. 이런 느낌? 친구가 "이 영화 진짜 대박이지 않아?" 했을 때 IKR 딱 한마디 해주면 와, 영혼의 단짝이 된 것 같은 기분을 줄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FR, for real입니다. 이건 진짜로 라는 뜻인데 쓰임새가 크게 두 가지예요. 너 진짜 온다고? FR? 이렇게 정말이야? 하고 되물을 때도 쓰고요. 와, 이 음식 FR 진짜 맛있다 처럼 내 말이 완전 진심이라는 걸 강조할 때도 씁니다. 아주 활용도가 높죠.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보스 레벨이에요. 지금 Z세대와 밈 문화의 가장 중심에 있는 가장 핫한 최신 슬랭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cap과 no cap입니다. 이거 진짜 쉬워요. 캡은 그냥 거짓말, 뻥 이런 뜻이고요. No cap은 반대로 진짜로, 농담 아니고 이런 의미예요. No cap, 이 피자는 내 인생 최고의 피자야. 이렇게 말하면 이건 100% 진심이다. 이걸 아주 쿨하게 표현하는 거죠.
자, 다음 단어는 바로 보여드리기 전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2023. 이 해에 정말 특별한 일이 있었거든요.
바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옥스퍼드 사전이 올해의 단어를 발표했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다음에 볼 단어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rizz입니다. Rizz. 이게 뭐냐면 카리스마, 매력, 특히 이성을 끌어당기는 그런 능력을 말해요. 이게 그냥 유행어가 아니라 옥스퍼드 사전에 등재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문화적 파급력을 가진 단어라는 거죠. He's got so much rizz라고 하면 와, 쟤 매력 장난 아니다. 이런 최고의 칭찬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보스, 바로 slay입니다. 이건 그냥 잘했다 수준이 아니에요. 찢었다, 끝내줬다, 완전 정복했다 이런 느낌의 극찬이에요. 친구가 진짜 멋진 옷을 입고 나타났을 때, 아니면 누가 발표를 기가 막히게 잘했을 때 "You slayed it." 이렇게 말해주면 정말 최고의 칭찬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본 이 모든 슬랭들, 이걸 아는 게 도대체 왜 중요할까요? 그냥 뭐 신조어 몇 개 더 아는 수준? 그 이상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런 슬랭을 안다는 건 단순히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라 그 문화를 이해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문화적 유창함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야 원어민들의 그 세대적인 vibe를 제대로 느낄 수 있고 해외 친구들이랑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깊은 대화를 할 수 있고요. 결국에는 그 문화에 내가 속해 있다는 그런 느낌? 소속감을 갖게 해주는 거예요. 언어야말로 사람과 문화를 잇는 다리니까요.
자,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지금 우리가 무심코 쓰는 말 중에 과연 미래의 RIZ가 될 단어는 뭘까요? 언어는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살아 움직이고 있으니까요.